안녕하세요. 엘씨케이 테크놀로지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백신과 바이러스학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백신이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신이란 무엇일까요? 백신은 병원체 자체나 구성물질이 일부 또는 독소를 적절한 방법으로 처리한 항원을 함유하는 생물학적 제제를 의미합니다. 백신의 개발 목적은 사람이나 동물에서 병원체에 의해 발생하는 질병을 예방 및 치료하기 위해 생체 내에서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면역 반응을 통한 항체 형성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백신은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해당 병원체에 대한 감염병을 일으키지 않아야 합니다. 면역 선행학습을 위한 백신이 감염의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병원체를 중화시키거나 억제하는 항체가 형질세포에서 생성되도록 하고 병원체를 공격하는 T세포의 활성화를 유도해야 합니다. 백신의 종류에는 생백신과 사백신으로 나뉩니다. 생백신은 살아있는 균을 이용하여 소량으로 면역 유도가 가능하고 지속기간이 길어 추가 접종 필요가 적은 장점이 있고, 국내에서 사용하는 생백신은 비씨지 결핵, 수두, 엠엠알 홍역, 풍진, 볼거리 혼합백신 등이 있습니다. 사백신은 병원체가 불활성화한 상태로 독성을 회복할 우려가 없는 대신 지속기간이 짧아 여러 차례 접종이 필요하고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 비형간염, 뇌수막염, 독감 인플루엔자, 소아마비, 폐구균 등 위의 백신을 제외한 대부분의 백신에 해당됩니다. 일 세대 백신 중 약독화 생백신의 성분은 변형되거나 병원성을 약화시킨 살아있는 병원체입니다. 자연 감염과 메커니즘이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강력하고 오래 지속되는 면역 반응을 유도합니다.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 로타바이러스, 천연두, 수두, 황열 같은 질병들의 약독화 생백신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백신은 열, 방사선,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화학물질로 증식이 불가능하도록 비활성화시킨 혹은 죽인 병원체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백신을 주입한다고 해도 질병을 일으키거나 활성화되지 못합니다. 생백신과 달리 살아있는 병원체를 사용하지 않아 안정성이 높지만 백신의 효과를 증진시키고 장기간 유지하기 위해 여러 번 접종하기도 합니다. A형 간염, 독감, 소아마비, 광견병과 같은 질병들의 사백신이 사용됩니다. 다음으로 이 세대 백신으로는 아단위단백질 백신과 바이러스 유사입자 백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백신과 사백신이 병원체 전부를 이용한다면 아단위단백질 백신은 병원체의 껍데기나 세포막을 구성하는 특정 단백질 조각, 다당류 등을 주요 성분으로 삼습니다. 부작용이 적고 안전하지만 낮은 면역 반응을 보이기 때문에 면역 증강제를 함께 투여합니다.
인플루엔자 백일해 말라리아 백신 등에 사용됩니다. 바이러스 유사입자 백신은 유전정보 없이 바이러스의 외부 단백질 껍데기로만 이뤄진 입자를 말합니다. 바이러스 유전물질이 없기 때문에 감염과 증식이 불가능합니다. 자궁경부암 백신 및 인체유두종 바이러스 등에 사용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세대 백신 중에서 톡소이드 백신, 펩타이드 백신, 단백질 및 단백접합 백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톡소이드 백신은 박테리아에서 생성된 독소가 열과 화학물질을 이용해 불성화시킨 변성독소 백신입니다. 일반적인 독소와 달리 질병을 유발하지 않으면서 면역 반응을 일으킵니다. 파상풍과 디프테리아 백신이 대표적인 톡소이드 백신입니다. 다음으로 펩타이드 백신은 감염체의 단백질 중 실제 면역 반응에 관여하는 부분으로 한정하여 단백질보다 짧은 아미노산 중합체인 펩타이드를 합성하여 만든 백신이며, 단백질 접합체 백신은 면역 유도 효과 강화를 위해 단백질과 캐리어 단백질을 결합시켜 만든 백신입니다. 마지막으로 삼 세대 백신은 디엔에이 백신, 엠알엔에이 백신과 같은 핵산 백신은 병원체의 항원에 해당하는 정보를 담고 있는 유전물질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백신 투여를 통해 유전물질 정보가 인체로 주입되면 세포 안에서 해당 병원체의 항원 단백질로 합성됩니다. 디엔에이 백신은 원형 구조를 가진 플라스미드를 이용합니다. 플라스미드에 생산하고자 하는 항원에 해당하는 염기서열 삽입 후 박테리아에서 대량 증폭해 정제한 후 인체에 투여해서 엠알엔에이에서 전사라는 과정을 거쳐 리보솜에서 번역이 되어 단백질을 생합성함으로써 투여한 것과 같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런 방식은 기존 백신에 비해 개발 기간이 짧고 장기간 면역 반응을 유도할 수 있으며 생산 역시 빠릅니다. 다음은 바이러스나 병원체 즉 감염성 입자가 신체에 침투했을 때 생물학적으로 미치는 영향을 중화하여 세포를 방어하는 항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화항체는 바이러스, 세포 내 박테리아 및 미생물 독소에 대한 후천 면역계의 면역 반응의 일부입니다. 중화항체의 작용 기전으로는 첫 번째, 바이러스 표면 단백질이 숙주세포 수용체와 결합하는 것을 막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이러스가 세포막과 융합해 내부로 들어가는 과정을 차단하며 여러 바이러스 입자를 한꺼번에 묶어 제거를 유도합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는 작용 기전 세 가지 의존성 항체세포 독성 기전과 의존성 항체세포식 작용, 그리고 보체 의존성 독성 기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용 기전 중에서 의존성 항체세포 독성 기전과 의존성 항체세포 식작용 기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존성 항체세포 독성 기전이란 항체가 표적세포에 결합한 후 자연살해세포가 이를 인식하고 세포사멸하는 면역 반응입니다. 항체 아이지지가 암세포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에 결합이 되고 에프씨 수용체가 인식하면 자연살해세포가 활성화가 되어 퍼포린과 그랜자임 비에 의해 세포사멸이 일어나게 됩니다.
의존성 세포식작용 기전은 표적세포를 포식해서 제거합니다. 즉 항체 아이지지, 아이지에이가 표적세포에 결합하고 에프씨 수용체가 인식하면 포식세포가 활성화가 되어 포식 및 분해가 되는 작용 기전입니다. 마지막 중화항체 작용 기전 보체 의존성 독성 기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체가 표적세포에 결합을 합니다. 주로 아이지엠, 아이지지, 아이지쓰리 항체가 표적세포의 항원에 결합합니다. 항체 에프씨 부분에 씨원큐가 결합하면서 보체 계단식 반응이 시작되고 보체 복합체 형성이 씨포, 씨투, 씨쓰리 등이 순차적으로 활성화되며 막공격 복합체가 형성됩니다. 막공격 복합체가 표적세포막에 구멍을 뚫어 삼투성 용해를 일으켜 세포가 죽습니다. 그럼 Agilent에서 실제 장비를 사용해서 측정한 중화항체 실험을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자 변형이 된 인간 배아 신장세포주 에이치 이 케이 이구삼 세포에 아데노신 바이러스 지에프피를 감염시켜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때 중화 성공 시 세포 모양 유지 및 실패 세포 모양 분석 및 세포 손상도 확인한 실험입니다. 먼저 중화항체 테스트로 임피던스 전기저항이 감소가 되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간 배아 신장세포주 에이치 이 케이 이구삼 세포가 감염이 되면 세포 손상 발생 확인과 전기저항이 감소되는 결과 확인이 가능하며 바이러스와 항체 혼합물을 세포에 처리 후 항체가 중화가 되면 전기저항이 유지되는 결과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Live imaging 기능으로는 세포에 감염시킨 후 세포 형태나 구조가 변형된 이미지 관찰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Agilent 장비 실시간 세포 분석기 xCELLigence Real Time Cell Analysis eSight 장비 정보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gilent 바이오테크 xCELLigence Real Time Cell Analysis eSight는 실시간 세포 분석을 활용합니다. Imaging과 실시간 세포 분석 기능에서는 다섯 배, 열 배, 스무 배 대물렌즈와 알지비의 imaging 결합으로 분석합니다. 그리고 전체 well imaging 확장이 가능하며 큐씨 수행 세포 성장을 정량화와 전체 well 시각화가 가능합니다. 인큐베이터 내부의 동일한 well에서 세포 전기적 저항 임피던스로 실시간 분석이 가능하며 다양한 plate 육 well, 십이 well, 이십사 well, 사십팔 well, 구십육 well, 삼백팔십사 well, 그리고 dish는 삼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육십 밀리미터로 실시간 imaging 분석이 가능합니다. 성공적인 백신 치료제를 위해 준비된 Agilent사의 바이오테크 xCELLigence Real Time Cell Analysis 엘씨케이 테크놀로지스에서 만나보세요.